기능밖에 없어요. 예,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 누설전류 제한장치라고 돼 있는데요. 이제 전기에 대해 잘 아시니까 전기가 주는 이점도 있지만 전기가 주는 위험도 있거든요. 예, 요게 이제 누설 전류가 발생하게 되면 이제 사람한테도 피해를 줄 수 있고, 대부분 화재, 전기 화재하면 이 누설 전류 때문에 이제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이 누설 전류를 안전한 수치 이내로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기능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준이 5mA입니다. 왜 5mA로 저희들이 정해놨냐면 국제전기학회에서 5mA 아래의 누설 전류는 인축에 무해하다고 이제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사람이나 가축에 전혀 해를 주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5mA로 그렇게 정해놨고요. 그 5mA로 아래로 낮추게 되면 일단은 감전으로 인한 사고를 안전하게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이점이 하나 있고요. 전기 화재, 화재를 원천적으로 예방해 줄 수 있다. 세 번째는 저희들이 뭐 건물이나 이제 뭐 기기에 의무적으로 누전 차단기를 달게 돼 있거든요. 법정 의무사항입니다. 그 이제 누전 차단기의 일반적인 감도가 30mA입니다. 예, 물론 고감도 누전 차단기라고 해서 15mA짜리도 있긴 합니다. 근데 어찌 됐든 30mA 이상의 누설 전류가 생기면 전기를 차단시켜 주죠. 예, 안전을 위해서. 근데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감도가 5mA이기 때문에 차단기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물속에서 누전 이런 상황이 되면 수백 mA 이상의 이제 누설 전류가 생기게 되는데요. 누전 차단기가 떨어져 버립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근데 저희들 거는 항상 뭐 지락이 되는 상황이든 어떤 상황이 돼도 5mA 아래로 제어해 주기 때문에 차단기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전에서 전기가 끊기지 않으면 전기는 계속 공급시켜 줍니다. 이제 그런 장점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부가적인 기능은 낙뢰가 치게 되면 보통 2차 측으로 그 부하 측이라 가지고 부하 측으로 고전압, 고전류 그것들이 타고 넘어가거든요. 저희들 장비는 여기에서 2차 측으로 부하 측으로 넘어가지 않게 차단해주는 그러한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뢰를 치더라도 누전 차단기 떨어지지 않고 또 뒤에 전기 장치에 전혀 해가 없이 그렇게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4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왜냐하면 저희들이 왜 이 시연을 보여드리냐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